안녕하세요. 목포 영신수산입니다. 오늘 주문 주시면 오늘 발송 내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저는 반건조 생선들 판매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반건조 풀치입니다. 풀치는 젓갈용 조림용 사이즈인데요. 어, 갈치 중에 아주 작아요. 어, 새띠 아래라고 보시면 돼요. 이게 지금 풀치는 젓갈용인데요. 제가 이거 생물일 때 매입해가지고 머리, 꼬리, 지느러미하고 내장 제거하고요. 어, 꾸덕꾸덕 잘 말렸습니다. 어, 이것도 잘 안 말리면 이렇게 살이 좀 부스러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제가 말린 만큼 말렸다고 뭐랄까 깡깡하게 조금 더 다른 데보다 더 많이 말렸다고는 자부는 하는데 또 모르겠습니다. 받으셔가지고 조금 미흡하시다 하시면 이거 선풍기에다 바구니에 좀 널으셔가지고 선풍기에다가 조금 이렇게 어, 바람 타시, 바람 타면 더 좀 말, 더 마를 수 있어요. 그러셔서 드셔도 되고요. 그냥 이 상태가 괜찮으시면 이대로 해 드셔도 좋으십니다. 어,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마리수로는 이게 한 일 킬로그램에 열 마리에서 열한 마리 이내로 들어가더라고요. 이게 뭐 풀치라 사이즈가 크진 않아요. 근데 머리하고 내장 같은 거 다 제하고 나서 일 킬로그램에 열 마리 정도면은 그래도 뭐 생물일 때 백삼십 뭐 이상은 나간다고 보셔야 돼요. 보통 이렇게 자, 내장 같은 거 머리 같은 게 떼면은 삼십 퍼센트 넘게 빠져나가거든요. 또 그러면서 이거를 말리게 되면 또 수분도 증발해가지고 더, 어, 그람수가 적게 나가는, 나가거든요. 근데 일 킬로그램에 열 마리 정도 나가면 사이즈는 괜찮다고, 풀치 중에는 그래도 너무 작은 사이즈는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거 뼈채, 어, 해 드셔, 저기 뭐 씹어 드신 분들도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풀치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졸임해 드시면 가장 맛있습니다. 어. 그 다음에 제가 이번에 작은 사이즈 민어 통치를 한번 말려봤거든요. 이 사이즈가, 어, 머리에서 꼬리까지 삼십에서 삼십오 센티미터 내에는 나와요. 이렇게 진공 포장하기 위해서 이렇게 꼬리를 잘랐어도 제가 지금 제가 자를 지금 상황에서 준비를 못 해가지고 손님들한테 사이즈는 못, 지금은 못 보여드리는데요. 머리에서 꼬리까지 저희가 처음에 해봤을 때 삼십오 센티미터 내로 나오고 그람수는 이제 조금 작아도 이백오십에서 삼백 그램 내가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 보시면 제가 지금 만들어 놨는데 다시 눌러서 영 점으로 만들어서 올리면 삼백십 그램. 제가 다섯 마리를 올려보겠습니다. 셋, 넷, 오, 다섯. 아, 이렇게 하니까 다섯 마리에 일 점 오 킬로그램, 지금 이 여기에 지금 삼백 그램이 넘는 것도 있고 안 넘는 것도 있는데 보통 이백팔십에서 삼백 그램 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. 이제 아주 조금 큰 사이즈는 아닌데요. 그래도 이렇게 한 마리씩 꺼내 가지고 구워 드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저희가 다섯 마리 한 세트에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어, 그래도 옆에 보면은 이렇게 살집도 좀 있고요. 음, 조금해도 민어는 맛있습니다. 제가 더 큰 사이즈도 판매하는데 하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작은 것도 찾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한번 말려봤습니다. 어, 세 마리, 다섯 마리 한 세트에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민어입니다. 이것도 민어 통치인데 이거는 십오 미 민어라고 해서 제가 계속 팔고 있는 건데요. 이거는 머리에서 꼬리까지 사십 센티미터 이상이 나와요. 근데 뭐 이거랑 비교해 보시면 오 센티미터 차이가 왜 이렇게 크냐 하는데, 이 민어는 이렇게 조그만 거 아주 한 삼십 미 민어 정도 되는데, 지금 이 민어는 한 상자에 십오 마리 들어있는 십오 미 민어거든요. 이거는 그람수도 이렇게 건조한 상태에서 삼백팔십에서, 어, 사백 그램이 넘어요. 사백 그램 넘는 거거든요. 이거는 마리당 만 오천 원씩 세 마리에 사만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뭐 이렇게 큰 거는 찜도 해 드셔도 되고요. 작은 것도 마찬가지지만 구워 드셔도 되고, 이런 것도 이제 간국을 해 드-, 해 드셔도 되고요. 좀 나는 살집이 많은 거 좋다, 큰 게 좋다 하시면은 세 마리 사만 오천 원짜리를 선택하셔도 되고요. 이렇게 한 마리씩 간편하게 먹고 싶다 하고 말, 말련다 하시는 분은 다섯 마리에 삼만 오천 원, 어, 판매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자연산 우럭입니다. 우럭은 양식도 있고요. 자연산도 있는데요. 저희는 지금 자연산 우럭, 어, 판장에서 십오 미 우럭 갖다가 이렇게 말렸거든요. 어, 이거는 지금 머리에서 꼬리까지 삼십 센티미터, 삼십오 센티미터 내고요. 그람은 지금 한 사백에서, 어, 많게는 오백도 나가고요. 이렇게 좀 작게 보여도 살이 두툼하고 괜-, 좋습니다. 자연산 우럭 제가 머리랑 다 내장 이렇게 제거하고 꾸덕꾸덕 잘 말렸습니다. 이거는 세 마리에 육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우럭 간국 해 드시면 좋으시고요. 여, 여기다가 뭐 간장 양념 올리셔가지고 찜해 드셔가지고 그냥 이렇게 발라 드셔도 굉장히 맛있습니다. 기름에 구워 드셔도 좋으시고요. 자연산 우럭 세 마리에 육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
그 다음에 저희 신안새우젓입니다. 오월 춘젓이고요. 이번 오월 달에 잡아가지고 이번에 저희가 새로 작업한 거거든요. 이거 새우젓 칠십오 퍼센트, 신안 천일염 이십오 퍼센트 해가지고 자, 맛있게 만들어 놓은 새우젓입니다. 삼 킬로그램 한 통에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춘젓이고요. 조금 싱싱하거든요. 어떤 분들은 조금 삭은 걸 원하시고 어떤 분들은 싱싱한 걸 원하시는데, 어, 저희 같으면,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싱싱한 거를 받으셔가지고 드시면서 이렇게 조금 삭혀서 드시는 것도 괜찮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받으시면 냉동 보관 하셔가지고 조금씩 소분해가지고 드셔도 좋으시고요. 드실 때 드실 만큼 꺼내서 놓으시고요. 냉동 보관이 제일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신안 새우젓 삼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멸치액젓입니다. 멸치액젓하고 까나리 액젓인데요. 다 국내산이고 멸치액젓은 제주 추자도 액젓이고요. 까나리 액젓은 서해안 이 부근에서 잡는 건데요. 다들 맛이 좋습니다. 멸치액젓은 음, 손님이 여러 번 주문도 주시고 소문도 내주셔가지고 저희 이제 이렇게 시, 새우젓, 멸치액젓, 까나리액젓 잘 나가고 있습니다. 멸치액젓, 까나리액젓 오 킬로그램에 이만 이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